어? 응, 꼬꼬닭이 어떻게 했어? 꼬꼬닭이 어떻게 했어? 유나 손을 콕 찍었어? 아야 했어, 그래서? 응, 손 넣으면 안 되겠다, 그치? 밥만 주는 거야, 밥만. 멀리서.
밥 줄래.
응. 자.
한 개.
응.
떨어지네.
멀리서, 끝에 잡고 줘.
아.
유나도 줄 거야? 얘 끝에 잡고 줘.
나도.
응.
한 번 더. 꼬꼬다. 언니가 줄까? 꼬꼬다.
유나 주고 싶어? 유나가 가서 줘봐.
자, 꼬꼬다.
왜 손 물렸어?
아니.
<laughs> 끝에 잡고 줘야 돼.
시집.
끝에, 여기 끝에 잡고 줘. 손 안 물리게.
응.
어, 꼬꼬닭.